네, 마지막 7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자, 먼저 빨간색인데요. 테란 최지성 선수.
StarTale Bomber.
자, 우승자. 그것도 중요합니다만 팀을 전체로 승리로 이끌어가는 마지막 카드입니다. 최지성. 꼭 잡아내야 되는 중요한 입장에 놓여 있어요. 그리고 대장 카드로 출격을 했습니다. 7시에 파란색 테란 김영진 선수.
AZUBU Supernova.
자, 아주부의 대장 카드 만만치 않죠. 상대는 WCS 파이널 우승자 최지성입니다.
네. 일단 프로스트란 맵 자체가 굉장히 큰 편입니다. 그래서 러시 그 거리도 멀고 맵 자체가 넓고 커서 이게 단기전으로 전략적인 승부를 띄우기는 약간 힘든 맵이거든요.
네.
게다가 지금 그 스타팅 포인트가 대각선으로 배치됐다는 이 부분이 이번 경기가 장기전으로 흘러갈 확률이 굉장히 좀 높아 보인다. 좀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고, 맵의 또 약간 특징을 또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맵 중앙에 그 전체적으로 그 십자가 모양으로 뭔가 그 강이 그어져 있어요.
네.
이 맵 중앙부터 해서 왼쪽, 강, 그 계곡이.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협곡이 느껴지는 좀 그런 느낌을 많이 주는 전장이기도 해요.
그렇습니다. 자, 대각에 위치해 있는 양 선수고요. 어우, 이 협곡 아래로 자, 이게 용암인가요?
네. 용암인 것 같죠?
예, 뜨거운 용암이 흘러가고 있는 뭔가 지금의 분위기와 많이 비슷한 이 전장에서 양 선수가 격돌합니다.
네.
자, 그리고 사신한기를 찍어주고 있고요. 김영진 선수. 분명히 쉬면서 최지성 선수의 경기를 보고 또 분석을 해왔을 겁니다.
그렇죠. 맵이 일단 넓습니다. 넓고 이게 2인용 전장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러쉬 동선이 꽤 먼 편임에도 불구하고 한 선수는 이제 병영 이후에 가스, 그리고 한 선수는 선가스로 시작을 했는데 이건 아무래도 초반에 그래도 상대방을 좀 보면서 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보이거든요.
네.
일단 자원 위주의 경기는 좀 포기를 한 출발입니다, 지금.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들어가서 앞마당을 가져갈 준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김영진 선수.
그렇죠. 일단 먼저 테크 트리를 올리고 있는 최지성 선수기는 한데 테크 트리를 올린다고 한다는 것은 분명 우주공항 유닛을 활용을 하겠다는 거고, two가스를 캐는 것으로 봐서는 밴시거든요.
네. 자, 사령부와 그리고 빠른 테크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사신이 두 기를 뽑았기 때문에 사신을 두 번째 사신은 건설 로봇을. 그렇죠.
오, 그냥 쓱 지나가는데요.
이거?
자, 그래도
네, 이거 자칫 잘못하면 앞마당 정찰 당하죠. 사령부 정찰 당합니다, 이거.
자, 중요한 정보를 흘렸습니다. 앞마당 보여줬어요.
네, 이러면서 그렇죠. 본인도 한번 정찰해야죠.
네.
들어가주면서 이거 밴시구나. two가스 파고 있고, 네, 기술실 달았구나. 이걸 봤으니까 아무래도 대처하는 데 있어서는 좀 더 무난하게 대처할 수 있겠네요.
양 선수 모두 상대방의 패를 받습니다.
그렇습니다. 물론 밴시 자체가 일단 변수를 많이 가지고 있는 병력이다 보니까 네, 좀 더 지켜봐야 되긴 하겠습니다만 김영진 선수의 상황이 좀 더 좋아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어차피 러시 동선이 워낙 멀기 때문에 은폐 업그레이드부터 눌러주고 밴시를 생산하는 최지성 선수의 밴시가 상대방의 앞마당이나 본진에 도달하기까지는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김영진 선수는 지금 공학연구소까지 지어주면서 포탑 한 개, 두 개 정도 지어주고 바이킹까지 뽑아낸다면은 밴시에 대해서는 웬만하면 피해 안 받을 수 있는 상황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한번 툭 치고 빠지는데요.
네. 일단 광물 지역에 하나씩 포탑을 지어주면서 이게 여유가 생긴다면은 병영과 군수공장 그리고 우주공항 쪽에도 한 포탑 하나 정도 지어주면은 정말 완벽하게 밴시를 수비할 수 있거든요.
네.
아, 네, 일단 그런데 그 포탑은 아무래도 밴시가 도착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정확하게 지을 것 같고 이게 지뢰로 변수를 노리고 있어요.
자, 밴시가 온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예상 경로에 지뢰를 매설해 놓고 있고 포탑까지 안전하게 지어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센터 지역에 감시탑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시야로 이미 사신으로 밴시의 그런 경로를 100% 확인을 했어요.
이게 은폐 밴시가 지뢰 격추당하면 이거 피해가 너무 막심하단 말이에요.
네, 이거 아슬아슬하죠, 이거?
이거 발동됩니까? 발동?
자, 와, 근데 바이킹이
오우, 자, 바이킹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 이거 몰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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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서.
네.
아, 스캔이 없었나요?
네, 일단
네, 근데 나중에 추가로 오는 밴시도 잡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놔뒀고요.
네.
네.
그리고 에너지를 벌써 사용을 하고 있는 밴시이기 때문에 이게 금방 또 그 은폐가 풀린단 말이에요.
자, 이거 뭐 별 재미를 못 보고 잡히게 생겼습니다. 밴시. 1kill이거든요.
네. 뭐 가스 하나 잠시 안 캐면 되는 것이고.
자, 이거 그대로 잡아줄 수 있나요? 자, 밴시 격추.
자, 3kill.
자, 3kill까지 기록한 이후에 다시 한번 이후에 후속 밴시.
네.
이거 또 발동!
자, 이거 계속 위험함.
발동! 어우.
오!
자!
와! 아, 이거 지금 보였을 거예요.
오!
네, 최지성 선수의 화면에 잠깐 이게 지뢰가 있다는 사실을 있다는 화면이 잠시 지나갔을 것이고,
네.
아!
아!
오!
이거는 너무 완벽하게 막았죠?
네.
네! 김영진 선수가 최지성 선수의 전략을 확실히 막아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역밴시.
네. 오, 지금, 근데 공학연구소가,
네, 이거 기술실도 못 봤던 것 같은데요. 이거 한 번 더 보여줄 수 있나요? 기술실을 지금 못 봤죠?
네, 딱히 못 받고, 이렇게 밴시가 옆으로 날아가면서 은폐가 완료가 된다면,
네. 야, 이거 빌드 싸움에서 갈리게 되겠는데요?
네, 병력이 또 빠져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병력이 갈려버리고 최지성 선수의 주병력을 어떻게 해서든지 김영진이 막을 수만 있다면, 이거 경기 그대로 기울어버립니다.
네. 아, 이거 네, 바이킹도 안 뽑고 있습니다. 이거는 밴시를 아예 막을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최지성 선수.
예.
여기 무방비예요. 여기 무방비입니다. 완전히 내줄 수밖에 없어요.
자, 본진!
야, 진짜 먹을거리가 풍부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최지성이 주병력이 이에 준하는 피해를 줘야 되는데 지금 김영진의 앞마당 어떤가요?
네.
앞마당?
자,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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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하나 있고.
벙커, 벙커.
자,
네.
자,
이후에 방어 병력 있나요? 이 벙커를 막아낼 수 있습니까?
자!
와, 이거
아우!
와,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아갑니다.
어쨌든 시간만 벌면 은폐 밴시로 막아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자, 스캔 떨어지면서 벤시 떨궜고. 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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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자, 밴시. 네.
자, 정리가 됩니까?
자, 밴시가 끝까지.
정리가 됩니까? 아!
아!
벤시하기가 본진에 날리면서 완전히 자기 마음대로 쇼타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밴시. 네, 역시 김영진은 밴시죠.
아, 이거.
자, GG!
GG! 김영진 WCS 파이널 우승자입니다. 최지성을 잡아내면서 AZUBU의 개막전 승리로 이끌어갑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김영진 선수 마지막 대장 카드로는 전혀 손색이 없네요. 이게 뭐 전승을 기록하고 있다 보니까 AZUBU 팀은 정말 기분 좋은 승리가 아닐 수가 없고요.
네.
최지성 선수는 조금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는 너무나 대놓고 은폐 밴시를 이 먼 동선을 이용하는 전장에서 골랐다는 점.
네.
네, 그걸 또 김영진 선수는 조기에 사신한기로 파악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뢰로 또 격추를 할 수가 있었고 미리미리 공항연구소도 지어주고 완벽 대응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게다가 역밴시에 대한 정보 자체도 최지성 선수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완벽하게 또 맞아떨어졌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진짜 최지성이 아무리 기세가 좋고 챔피언이라 하더라도 내가 상대방의 패를 전략을 알고 있고 그에 맞는 대응을 해준다면 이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 그 생각이 적중하면서 김영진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프로스트라는 전장 자체가 러시 거리가 굉장히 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은폐 밴시나 본진 플레이로 큰 타격을 주는 플레이는 사실상 힘들거든요.
네.
게다가 설상가상으로 정찰을 당했기 때문에 이게 서로 정찰했을 때 한쪽은 멀티, 한쪽은 본진 플레이면 무조건 멀티하고 지키는 쪽이 유리하단 말이에요. 그 부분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김영진이 거의 완벽에 가까운 수비로 경기를 잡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늘 AZUBU는 얻어가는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팀의 1승은 물론 강동현 선수의 2kill도 나왔고요. 그리고 신예 조지현도 있었고 마무리 든든하게 김영진도 아직까지 건재하다라는 모습을 확실히 보여줬어요.
그렇죠. 이렇게 이제 대장 카드로 김영진 선수가 승승장구하기 시작하면은 오늘 경기처럼 강동현 선수가 초반에 좀 일찍 나와가지고 네, 좀 까다로운 상대 팀의 에이스급인 선수들을 미리 좀 제거를 해주고 시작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오늘 AZUBU 팀 입장에서도 좀 신선한 이런 엔트리 구성을 좀 선보였었는데 결과적으로는 괜찮아졌네요.
와.
게다가 신인 선수까지도 승리를 거두고 돌아가는 만큼 뭐 기분 좋은 하루가 아닐까 싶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승리의 주역이죠. 여러 가지의 지략 대결을 펼치면서 결국 팀을 승리로 이끈 임성춘 감독과 그리고 주요 선수를 만나보기에 앞서서 자, 오늘의 경기가 상당히 치열했다라고 이제 한마디로 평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개막전이다 보니까 양 팀이 그만큼 열심히 준비를 해왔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고, 이게 스타테일과 AZUBU가 만날 때마다 최종전까지 가거든요.
네.
지난 플레이오프 때도 최종전 9세트까지 가서 승부가 펼쳐졌었는데 이거 이 두 팀 앞으로 만날 때마다 무언가 스토리가 계속해서 그려질 것 같아요.
신흥 라이벌이에요. 아니 이게 라이벌이라는 게 단순히 경기력만 비슷해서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 안에 심리전과 세레모니까지 정말 대단한 경기 접전 끝에 승리를 거둔 아주부의 승리의 주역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만나보죠. 자, 아주부의 임성춘 감독. 아, 이 많은 팬분들께서 기대해 주셨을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감독님.
아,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아, 오늘 개막전에서 승리를 거뒀는데 일단 먼저 간단하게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 뭐가 좋다고 저렇게 웃고 있는지 모르겠네. 아, 예. 아, 오늘 좀 제가 지난 시즌 하면서 선봉전에 지게 되면은 거의 이기기가 힘들다라는 걸 느꼈었는데 오늘도 사실 그렇게 시작을 했거든요.
네.
아, 그것도 아무것도 못하게 졌을 경우에는 그날 경기를 거의 포기해야 되는구나라는 걸 느꼈는데 와, 이렇게 힘들게 힘들게 저희는 항상 힘들게 이기지 않습니까?
그렇죠.
<laughs> 이번 시즌도 항상 이럴 것 같아요. 또 4대 3 뭐 이렇게.
그렇게 힘든 가시밭길을 가면서도 결국에는 그 과일을 따먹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승리 따내면 되는 거잖아요.
예,
오늘 좀 주목할 만한 점이 먼저 저는 이 선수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어요. 조지현 선수가 이 동점 상황 2대2 살 떨리는 상황에서 투입이 됐단 말이에요. 조지현 선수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까?
믿음이 있다면 이건 어쩌면 거짓말이죠. 뭐 방송 경기 경험도 없었고 또 이 보통 선수도 아니라 강한 그 선수 상대로 저렇게 떨지 않고 경기를 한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라서 제가 그렇게 생각을 했다거나 뭐 조지현 선수가 그렇게 아, 저 자신 있어요 라고 말하는 걸 그 누가 믿겠습니까?
<laughs> 네.
아무도 못 믿죠.
아, 이야.
하지만 저렇게 실력으로 보여줬다는 것, 정말 대단한 신임 선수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 조지현 선수를 오늘 좀 투입해야 되겠다 내심 마음을 먹고 오셨던 거예요? 아니면 현장에서 즉석으로 아, 지현이가 일낼 것 같은데 이러고 한번 감으로 밀고 나가신 겁니까?
예, 저희 프로토스 카드가 이제 좀 줄었죠. 두 명밖에 없는데 이상훈 선수와 조지현 선수, 둘 중에 한 명을 내보내야 된다라는 생각만 갖고 왔었다가 결국 또 좀 초기이기도 하고 조지현 선수에게 이때 기회를 주지 않으면 나중에는 못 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서 한번 아휴 몰라 하고 <laughs> 내보냈는데 몰라가 아니라 결국 이렇게 좋은 결과로 다가오기는 됐네요.
네. 어허. 네. 아. <laughs> 아, 감독님이 모르시면 안 되죠. 예. 아, 임성춘 감독의 어떤 그 촉으로 결국에는 플레이오프에서도 승리를 가져왔던 스타테일로부터 승리를 쟁취해냈습니다. 많은 팬들이 아주부의 행보를 기대하고 있는데요. 많은 팬분들께 이번 시즌 진짜 높은 곳까지 올라가겠다. 당찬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적당히 뭐 올라갈 만큼 올라가 봤고, 또 그런 중요한 곳에서는 어떤 식으로 또 경기를 펼쳐야 되는지 좀 느꼈던 시즌 1이었었거든요.
네.
그날 마지막 경기를 그렇게 처참히 짓밟힐 줄은 생각도 못했었는데 그때와는 다른 마음가짐으로 또 이 선수들도 좀 더 좀 팀 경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좀 동기부여를 해주면서 더 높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은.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아, 진짜 임성춘 감독의 그 입담은 말이죠.
네.
아, 역시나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여유가 있습니다. 일단 뭐 게이머고 그렇고 감독도 그렇고 해설까지도 해보다 보니까 워낙 산전수전을 다 겪으신 분이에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저도 배워야 될 점이 참 많은 그런 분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아주부의 새롭게 진짜 신성이라고 불릴 수 있겠네요.
네.
이 선수 오늘 이야기를 한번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조지현 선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조지현 선수.
네, 안녕하세요.
아, 목소리가 이렇군요.
네.
<laughs> 아, 목소리를 예상했네요.
아직까지.
네, 약간 허스키 보이스에 뭐 소를 물 것 같은, 소머리 창법을 굉장히 잘할 것 같은 뭔가 그런 중후한 목소리를 갖고 있는데, 조지현 선수 오늘 데뷔전 그것도 승리로 가져갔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오늘 데뷔전에 임할 때 좀 어떤 생각으로 좀 부스에 들어가서 경기에 임했나요?
연습할 때 한 만큼만 하자고 생각하고 들어가는데 긴장이 많이 돼서. 네.
네, 긴장이 많이 되셨네요.
<laughs> 네, 지금도 긴장이 많이 되시고 흐뭇하게 강동현 선수가 아빠 미소로 바라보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는데, 자, 그렇다면 자신이 연습실에서 보여줬던 만큼 오늘 어떻게 100이라고 친다면 몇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본인의 실력이 100 중에.
저그전은 한 70% 나온 것 같은데 테란전은 한 10% 나온 것 같아요.
아, 10%?
야, 10%.
네. 이야.
야, 그러면은 한 80% 이상 나오게 된다면 최지성 선수와도 좀 비슷한 그런 경기력을 보여줄 수가 있겠는데요.
네. 그러니까요.
네.
역시 신예의 무서운 점은 이런 자신감이거든요.
네. 저도 하나 물어봐도 되나요?
아, 뭐 여쭤보세요.
네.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게 10%의 실력 정도만 발휘한 것 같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이렇게 되면은 최지성 선수와 나중에 다시 한번 붙을 기회가 있으면 당장 붙고 싶으신지 한번 물어보고 싶네요.
어허. 또 자신이 있는지.
네.
좀 방송 경험을 쌓으면 이제 할만할 것 같아요.
아, 조금 더 무사수행을 다닌 이후에 그 다음에 끝판왕을 잡겠다.
네. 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조지현 선수 이제 많은 팬들에게 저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기를 펼치는 선수가 있습니다라고 경기력으로는 보여줬는데 이제는 본인의 목소리로 저라는 선수 기억해주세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연습해서 방송 경기 많이 나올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1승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아주부의 뒷문을 든든히 책임진 그 선수를 또 안 만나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김영진 선수에게 마이크를 한번 넘겨보죠. 자, 김영진 선수, 자, 축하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경기 그것도 대장 카드인데 말이죠. 최지성 선수를 만났어요. 챔피언 경기 봤을 거잖아요. 어떤 마음으로 경기에 임했어요? 부담감 없었나요?
최지성 선수가 좀 잘하는 선수는 맞긴 맞는데 저도 충분히 테테전에 자신감이 있어서 뭐 그렇게 주눅 들거나 하지 않았어요.
오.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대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겼던 것 같아요.
아, 대단합니다.
네.
자, 네, 말씀해 주시죠. 아, 네.
네.
아주부가 오늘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강동현 선수부터 마지막 김영진 선수까지 정말 탄탄해졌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는데 올 시즌 각오와 그리고 팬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힘차게 으쌰으쌰해서 한번 해보겠다 이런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GSTL 시즌에서는 제가 그렇게 큰 활약을 좀 못했던 것 같은데 이번 GSTL은 이렇게 시작도 좋기 때문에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저번 시즌보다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아, 축하합니다. 아, 너무나 멋진 모습 보여준 AZUBU 1승 굉장히 축하하고요. 그리고 이에 맞서서 또 풀세트까지 보여줬잖아요.
네, 그렇죠.
StarTale도 여전히 강팀인 건 뭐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요.
그렇습니다. 상대 팀도 이제 잘 싸워줘야 이게 하루가 명경기로 끝나는 게 아니겠습니까? 예, StarTale도 오늘 결과적으로 뭐 패배를 거두긴 했습니다만 굉장히 잘 싸워준 그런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결과 정리가 됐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결과 보시죠. 자, 오늘 풀세트까지 가는 접전 끝에 결국에는 이 팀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주부입니다.
네, 아주부가 1경기는 패배를 하면서 좀 약간 위험하게 시작을 했지만 강동현 선수 그리고 조지현 선수, 김영진 선수가 4승을 합작하면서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순위도 저희가 정리를 해봤거든요. 어제 all kill 승부가 나왔고 오늘은 풀세트까지 가는 접전이 나왔기 때문에 이 득실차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같은 1승이라도 엑시옴에이서는 일단 플러스 4를 가져간 상태예요.
그렇습니다. 예, 승리가 가장 중요하지만 이 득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즌이 한 중반 이후로 넘어가게 되면은 굉장히 1점 1점이 좀 중요해지는 그런 순간이 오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한 부분에서 팀 엑시움 에이서 같은 경우에는 all kill 승리로 네, 플러스 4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아주부 팀이 오늘 승리로 가져가면서 플러스 1, 그리고 StarTale 팀이 이제 1패, 그리고 마이너스 1, FX 오픈이 마이너스 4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네, 소울은 아직까지 경기를 치르지 않았습니다. 그 얘기인 즉슨 다음 주에 소울의 GSTL 데뷔 무대가 된다는 얘기인데요.
네.
그에 맞서는 상대는 어떤 상대가 될지. 와, 엑시옴에서 소울 이신형 선수가 친정팀을 상대합니다.
네. <laughs> 이게 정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신 그런 매치업인데 이신형 선수가 다시 한 번 더 선봉으로 나올 수 있을지, 그리고 또 소울팀과의 경기에서 어떤 경기 결과가 나올지 참 궁금해지고요.
네. 네, 화요일 6시라는 점 잊지 마시고, 그리고 저희 중계진이 돌아올 목요일 1시는 아주부와 FX 오픈이 맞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또 기쁘게 승리로 장식한 아주부 팀이 또 출전하게 되고요. FX 오픈은 첫날 엑시뮈에게 너무나 네, 뭐 무기력하게 그렇게 패배를 해버렸단 말이죠.
네.
네, 다시 한번 AZUBU 팀을 상대로 절치부심해서 좋은 경기를 이제 보여줄 각오를 보여줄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막 1주차가 끝났습니다.
네.
그런데 그 안에는 다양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스타의 조짐이 보이는 선수도 있습니다. 조지현도 있었고요. 이신형 롤킬을 했고요. 단단한 김영진도 있습니다. 이렇게 재밌는 DL 다음 주에도 계속되는 거예요.
네. 스타의 조짐이 보이는 조지현 선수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라임이 살아있네요.
확실히 1경기도 그랬고 오늘 경기도 그랬고 all kill과 그리고 풀세트까지 가는 또 명경기들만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가지고 앞으로의 그런 GSTL의 행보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GSTL 잊지 마십시오. 화요일 6시 그리고 목요일에는 이 중계진으로 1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박대만 해설 GSTL 돌아와서 진짜 친정집 온 것처럼 너무나 기쁘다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저는 백수가 된 줄 알았어요. <laughs> 앞으로도 이제 계속 백수가 될 뻔했었는데 이렇게 목요일에 제가 돌아와서 중계를 한다는 사실에 저도 굉장히 좀 새롭고 오늘 처음 이제 중계를 하는데 제 목소리가 좀 낯설었습니다.
네.
네.
아닙니다. 귀에 착착 감겨요.
네. 네, 다음 주부터는 또 이제 적응을 해서 완벽하게 네, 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선수들 그리고 제작진, 중계진 언제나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고의 중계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 6시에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저는 김익근 그리고 해설의 박대만, 이성은 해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Sponsored by Hot 6 and Blizzard Entertainment and hosted by GOMTV and the Esports Federation.